거친 질감의 부조와 인상적인 패턴이 돋보이는 이 예술 작품의 제목은 히어로 패턴 흔적. 이 작품의 모티브는 대한민국 소방관의 화상 흉터입니다. 작품 제목 그대로 정말 영웅의 흔적인 거죠.
네, 처음 사진을 받았을 때 사실은 너무 마음이 아파서 볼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소방관님들의 얼굴을 가리고 그 상처만 보기도 했고요. 이걸 그대로 표현을 한다면 보는 사람 또한 아픈데 아픈 것 이상의 어떤 그 아름다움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 굉장히 막연하기는 했었는데요. 실제 그 상처가 갖고 있는 재질감에 한번 주목을 해보자는 생각이 들었어요. 처음에는 피부가 괴사가 돼서 엉켜져 있는 어떤 흔적으로만 보였는데 자세히 보니까 단풍잎 같기도 한 거예요. 이걸 패턴화해서 소방관님들의 그동안의 그 헌신을 훈장으로 바친다라는 그런 마음으로 작품을 마무리했습니다. 모든 작품과 전시가 이렇게 스토리를 담지는 않아요. 그런데 이번 전시는 분명한 목적의식이 있고 특히 생명의 고귀함, 존엄함을 관객들이 느꼈으면 좋겠다라는.
대한민국 소방관 10명 중 9명이 화상사고를 경험한다고 합니다. 기본적으로 소방관의 화상치료 비용은 국가로부터 지원받지만 화상 흉터를 없애는 흉터 성형치료는 비급여 항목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이 치료를 포기하고 있죠. 이 전시회는 소방관분들의 화상 성형 치료와 피부 복원 수술을 지원하기 위해 한 성형정보 앱 회사에서 기획한 캠페인입니다.
다 아시는 것처럼 이 성형에 대해서 대중이 가지고 있는 그 막연한 부정적인 인식이 있어요. 성형이라는 것들이 어떤 미용 목적에서만 이루어진다고 생각을 하시거든요. 아무래도 저희가 성형 정보 플랫폼이다 보니까 저희가 하는 활동에 대해서 좀 색안경을 끼고 보시는 고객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근데 저희 취지가 사실 그렇지 않거든요. 그 성형 치료라는 그런 영역이 존재하거든요. 처음에 소방관 분들의 화상흉터 치료가 비급여이기 때문에 국가의 지원을 못 받는다는 소식을 듣고 좀 놀랐어요. 대중의 참여를 좀 유도를 해서 소방관들이 가지고 계신 어려움 같은 것들을 알려보면 어떨까라고 생각을 하게 돼서 기획을 하게 됐습니다.
강렬한 메시지를 담은 박지숙 작가의 작품은 9월 26일까지 강남에서 열리는 한 전시회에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작품의 모티브가 된 소방관분들의 화상 흉터를 그대로 담아낸 박현성 작가의 사진 작품도 함께 전시돼 있죠. 소방관분들의 역경이 생생하게 느껴지는 다양한 모습의 흉터들.
전시회뿐만 아니라 캠페인을 알리는 웹사이트를 개설해 응원 이벤트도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응원 메시지 한 개를 쓰면 2,000원이 기부되죠. 공상 소방관 화상 흉터 치료와 피부 재건술 비용을 지원하기 위해 기부금을 전달할 예정입니다.
저희가 소방동호회에 1억 원 정도의 금액을 기부를 하기로 했습니다. 일회적으로 끝나지는 않을 것 같고요. 매년 좀 지속적으로 진행이 될 것 같아요.
기부도 중요하지만 그는 이 캠페인이 기부 활동에서 그치지 않았으면 한다고 말합니다.
저희가 어느 정도의 금액을 기부한다 이런 것들이 중요한 것이라고 생각하지는 않고, 기본적으로 저희의 기부가 필요 없게끔 시스템을 만들기 위해서 이런 사실들이 많이 알려져야 되잖아요. 궁극적으로는 좀 이런 사실들을 많이 알려서 또 많은 고객분들이 동참을 하셔서 소방관분들에게 어떤 그런 처우 개선들을 위한 어떤 제도 개선 같은 것들이 이번 캠페인을 통해서 좀 그 시발점이 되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이번 영상을 만든 PD가 추천하는 영상도 보고 가세요. 스브스뉴스의 다른 영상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